결혼하고 나서 20년 가까이 남편에게 매를 맞아온 주부가 이 매를 견디다 못해서 남편을 살해했습니다. 매 맞는 아내, 이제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사회 문제가 됐습니다. 오상우 기자입니다.
20년 가까이 남편에게 매를 맞아온 37살 윤모 씨. 윤 씨는 어제도 술에 취한 남편이 주먹으로 머리를 마구 때리자 남편을 살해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윤 씨는 술에 취해 이곳에 잠들어 있던 남편 최 씨를 흉기로 찔러 숨지게 했습니다. 윤 씨는 남편이 애들만 때리지 않았어도 살해할 마음은 없었다고 경찰에서 털어놨습니다.
뭐 애들을 자주 때렸어요.
저만 때리면 안 그래요.
자주라니.
죽여버리고 싶었어요.
윤 씨는 결혼한 지 한 달이 지나면서부터 남편이 쉴 새 없이 자신을 때려온 데 대해 환멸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. 매맞는 아내를 전문적으로 상담해온 한국 여성의 전화는 오늘 여의도에서 윤 씨와 같은 여성들을 위한 위령제를 열었습니다.
산발한 머리와 흐르는 피, 찢겨 드러나는 맨살의 비참이 내게 늘 부끄럽던 어미는.
여성의 전화는 지난 6년 동안 남편이 부인을 때려 죽음에까지 이른 경우는 27건이나 됐다고 밝혔습니다. 또 남편에게 매맞지 않기 위해 부인이 남편을 살해하는 경우도 그만큼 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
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결국은 가해자를, 가해하는 사람을 살해하는 그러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
여성의 전화는 구타를 견디지 못해 남편을 살해한 윤 씨의 구명운동을 앞으로 적극 벌여나가기로 했습니다. MBC 뉴스 오상우입니다.